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에이치엘비 최근에 뭐 시장에 대한 영향으로 밀리더라도 그 전부터 이미 뭐 좋은 이슈가 노출이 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수익률이 나오지 않고 또 기대하는 상승률이 나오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 지인분들도 우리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좀 계셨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고민과 걱정을 좀 하시긴 하셨는데 물론 뭐 리스크적인 부분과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대에 맞는 주가의 동향에 대한 확률적인 부분들도 어느 정도 좀 같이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자, 일단은 최근에 이제 어쨌든 주가가 많이 못 가는 이유에 대해서는 결과적으로는 수급 문제가 가장 크지 않나. 뭐 하다못해 진짜 불법 공매도를 통해서 그동안 많이 밀려왔다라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우리가 기다리는 거는요, 우리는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시더라도 사실 이 주가는 크게 요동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메이저 혹은 정말 많은 다수가 몰려들었을 때 그때부터, 그러니까 수급적인 어떤 뒷받침이 되어졌을 때부터 반등을 좀 일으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는 와중에 최근에 시장도 빠질 만큼 많이 빠졌어요. 근데 지금 이제 수급 동향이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요번에 어떤 이런 수급 추세는 굉장히 좀 매력 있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제 의견을 좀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또 판단 자료가 될 수 있도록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일봉 차트입니다. 사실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요때 당시에 이제 윗꼬리 길게 달았던 요날 9월 21일 같은 경우에는 뭐 리보세라닙 그 임상 유효 결과 확인, 그쵸? 그런 이슈를 통해서 굉장히 또 강세를 보여줬었고요. 그 다음에 뭐 10월 들어서부터도 뭐 비슷한 내용들 계속 이제 리보세라닙에 관련된 어떤 이슈들, 뭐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뭐 좋은 이슈는 계속 뜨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중국의 모 제약사로부터 또 로열티를 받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해나갈 것들을 잘 해나가고 있다, 헤쳐나가고 있다, 이렇게 좀 저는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어떤 그런 기대감과 또 테마적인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같이 엮여 있으면서 최근에 대략적인 12만원에서 8만원 사이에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 사실상 8만원에서 12만원까지는요 굉장히 또 큰 등락폭이긴 합니다. 어쨌든 뭐 위에서부터 이제 접근을 하신 분들은 또 굉장히 또 큰 손실을 맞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는데, 저는 뭐 에이치엘비가 가야 될 길은 그래도 좀 다른 제약 회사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셀트리온처럼 지금 돈을 당장 벌고 있는 회사보다도 약간 임상에 대한 기대감, 미래 파이프라인, 그러니까 파이프라인에 대한 미래 가치들 이런 걸로 평가를 하는 기업들 중에서는 그래도 우리 에이치엘비는 조금 저는 좀 믿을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고요. 그동안의 어떤 데이터들을 좀 많이 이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긴 했었는데, 물론 많이 부족합니다. 사실 이제 이거를 너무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비중을 너무 많이 싣게 돼요. 우리 회원님들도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서 이제 비중을 자꾸 담아가실 텐데, 사실 이런 종목들은 결과적으로는요, 임상에 대한 어떤 클로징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최종적으로 임상 클로징에 대해서 그것도 성공적인 클로징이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성공적인 결과값이 나와야 그래야지 또 좋은 시세가 나타나는 건데, 그런 기대감을 충분히 충족시켜줄 수 있냐라는 걸 놓고 보면 정말 확률은 딱 50대 50이에요. 정말 힘든 상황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이제 그동안의 과정들 속에서 뭐 리스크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를 우리가 디테일하게 살펴보긴 사실 좀 힘들어요. 그냥 발표된 논문, 어떤 발표된 데이터들, 이런 보고서들, 임상 결과 데이터 이런 걸로만 우리가 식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시장 참여자들이 다 이미 보고서 판단해서 또 주가에 반영이 된 부분들, 그러니까 결국에 그게 다 녹아난 거예요. 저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50% 확률로 좋은 확률을 갖고 있을지언정 반대로 또 50%의 리스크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의를 좀 하시면서 비중을 너무 과하게 싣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는 건 맞지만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딱 그런 종목인 거예요. 물론 에이치엘비를 제가 약간의 비판 섞인 어떤 멘트만 날려도 어디 에이치엘비를 그렇게 평가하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세요. 에이치엘비, 뭐 셀트리온 쪽, 또 뭐 있을까요? 뭐 하여튼 요런 쪽에서는 굉장히 뭐랄까요, 믿음이 굳건하시더라고요. 저도 부정적으로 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 내가 이제 콩깍지가 씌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거고요. 항상 리스크는 크게 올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좀 특별하게 포착을 했던 부분, 좀 주의 깊게, 인상 깊게 볼 수 있었던 부분은요, 바로 이 수급적인 부분입니다. 자, 최근에 어쨌든 시장이 뭐 단기적으로 일단 결과적으로 지속성이 없다라고 해도 바닥은 보여주긴 했어요. 바닥은 바닥이었어요, 시장이. 그렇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여기서부터도 아직 안심할 시장은 아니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그러면서 집중 타겟을 해서 편입을 해온 종목은 에이치엘비라는 흔적이 여기 남아 있습니다. 자, 외국계 창구에서는 지금 뭐 10월 한 20일 정도부터네요. 이때부터 해서 뭔가 좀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것 같고, 최근에 잠깐 이탈을 했어도 기관 쪽에서 이거 말고는 그래도 꾸준하게 지금 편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공매도의 문제가 됐든 뭐가 됐든 결과적으로는 현실적으로 당장의 주가가 상방으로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거는 현물 시장에서 지금 이 주식 자체를, 요 에이치엘비 주식 자체를 걷어 들여다 주는 그 수급이 좀 우리는 기다려지는 거고, 그게 제일 중요한 거겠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지금부터 한번 단기적으로 빠질 만큼도 빠졌고, 지금 요런 임상 데이터들 나오면서도 형성됐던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반납이 됐잖아요. 거의 다 반납이 됐어요. 거의 다 반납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좀 진바닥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겠느냐 하는 기대를 좀 해봅니다. 뭐 의미 부여를 굳이 하고 싶진 않은데요.
이평선이 이렇게 또 수렴한 상황에서 아래에서부터 5일선이 돌파해서 올라가는 이런 패턴은 오히려 또 상방으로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배열로 전환하는 또 좋은 기회가 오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이평선이 수렴을 했을 때는요, 크게 상방이나 하방으로 한번 큰 시세가 나타나긴 하는데, 지금 일단 유입된 힘이나 시장 분위기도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빠져왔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박자를 맞췄을 때 여기서부터 상방으로 또 한번 올라와 줄 수도 있는 종목이겠구나 라는 좀 약간 기술적 분석과 수급적인 부분을 참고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와 엊그제와 지난주와 지난달의 에이치엘비와 지금에 대해서는 사실 더 뭐 리스크적인 부분이 더 노출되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는 솔직히 지금도 편입은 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일 아침에 뭐 5일선에 가깝게 좀 접근을 해보시면서 조금 한번 이제 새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지금으로부터 어느 정도 바닥 다지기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어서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 싶긴 하나, 중간에 어떤 변수와 어떤 이슈가 나타날지는 몰라요. 그렇죠? 그리고 에이치엘비 자회사의 이뮤노믹이, 이거 이름 말할 때마다 너무 어려운데, 이뮤노믹에 대해서도 지금 조금 우리가 그동안의 어떤 코로나 치료제 백신 쪽으로 계속 이제 확률이 좀 높은, 그리고 뭐 인정받는 무슨 기업 어쩌고 해서 글로벌 뭐 이렇게 데이터가 있었거든요. 이제 한 번쯤 또 노출될 때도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시기적으로 지금 뭐 렘데시비르는 계속 노출이 됐어도 사실 효과가 미미하다라고 좀 계속 반응이 평가가 나왔었고, 그리고 지금 우리 솔직히 시장에서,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요, 딱 두 가지, 둘 중에 하나가 먼저 일단은 좀 다가와 줘야 돼요. 첫 번째는 정책인데, 정책이 일단 대선 전에는 지금 투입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투입이 되게 힘들죠? 미국 대선 전에는 새로운 정책 투입이 힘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그 다음에는 코로나 백신이나 치료제가 시장에 좀 얼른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백신 치료제 당장에 지금 뭐 쉽겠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로나 1차 터지고 나서 지금 1년도 안 된 이 시점에 백신이 벌써 나온다라는 건요, 1년 투여하고서 6개월 1년 뒤에 어떤 데이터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거 검증할 수 있는 시간들도 갖추지 않은 채로 지금 시장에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것도 사실 불확실성이 커요. 근데 시장에서는 그런 불확실성이 있더라도 뭐라도 나와주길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뮤노믹도 기존에 진행하고 있는 데이터들이 최근에 지금 크게 노출된 건 없는데, 이때쯤이면 그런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받았던 기업들이 한 번쯤 이제는 조금 이슈가 드러날 때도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조만간 또 어떤 호재성 재료가 한번 붙어주면 또 한번 시세를 내줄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닥권에서 지금 메이저들이 좀 주워 담고 있는 게 아닌가, 뭔가를 지금 뭔가가 좀 또 들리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그냥 끼워 맞추기로 한번 좀 해봅니다. 어쨌든 저는 지금 전반적인 시세나 흐름이나 이런 걸 보면 나쁘지 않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으니까요. 여러분들 비중 관리만 좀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의 비중만 조금 이제 막 그렇게 해서 대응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종목은요, 오늘 내내 이제 소개를 좀 시켜드리긴 했는데, 현대공업이라는 종목, 현대공업이라는 종목을 아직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뭐 9,600, 700원 선에서 잡는 게 아마 나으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9,500원은 오늘 강하게 좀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KLS는 2,700원에서 2,700원 밑에 이런 라인에서 아마 내일이면은 5일선 올라오면 2,700원 조금 위에서 잡으셔야 될 거예요. 이제 지금 가려고 좀 슬슬 시동을 걸고 있기 때문에 현대공업, KLS는 단타예요. 단타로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노펙스 약간 스윙 패턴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대한과학은 10,000원 정도에서 잡아서 스윙 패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다 메모 좀 해두시면 좋을 거예요. 코미코도 조금 스윙 패턴으로 대략적으로 지금 37,000원 부근, 37,000원 부근에서 한번 편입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 1차 37,000원, 2차 35,000원 두 번 정도만 나눠서 편입하겠다. 스윙 패턴 이렇게 한번 다섯 가지 종목, 코미코, SB인베스트먼트, 요 종목이 아니고요. 현대공업, KL넷, 시노펙스 뭐 요 정도 이렇게 관심 가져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종목들 우리 VIP 회원님들은 일단은 뭐 이게 제가 사실 어제부터 소개를 좀 계속 해드리긴 했는데 우리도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들인 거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일단은 혹시 모를 리스크 때문에 절반 정도는 비중을 좀 덜어놓고 넘기자라고 해서 이렇게 일단은 절반이라도 좀 비중을 덜어놓은 겁니다. 그렇게 좀 가져갈 계획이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뭐 KL넷이라든지, 그쵸? 아직 슈팅 전인데 일단은 좀 비중을 덜어놓고 가는 게 안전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그렇게 좀 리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잃지 않는 것에 우선적으로 좀 해야 되는, 그쵸? 저는 좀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서. 제일약품, 그쵸? 제일약품도 어제 같은 경우에 68%나 12%, 12.68% 이렇게 수익이 났었고, 상한가 가면서 28%, 그쵸? 9.9% 이런 식으로 어제도 제일약품 우리 좋은 시세 나왔을 때 시원하게 우리 수익 실현 또 했었고요. 자, 보시면 뭐 말씀드린 것처럼 KL 같은 거, 대한과학 같은 거는 이제 제가 마감 시황 영상에서 좀 공유를 해드린 종목이에요. 그런 거 가지고 회원님들도 되게 다 기록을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서 개별적인 매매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면은 아, 제가 더 진짜 열심히 좋은 종목 발굴해서 가이드를 좀 해드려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사소한 말 한마디가 회원님들의 큰 수익을 좌지우지하니까 아, 이거는 뭐라도 1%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면 가능성이 있으면 언급을 좀 해드리고 또 대응할 수 있는 교육도 같이 해드리면 좋겠구나 하는 생각을 좀 해서 제가 계속 그런 식으로 초점을 좀 맞춰갈 예정입니다. 오늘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하면서 78만원 수익 보신 거 자랑해 주셨는데 안 부럽습니다. 저도 오늘 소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저 이 영상 찍고 이제 소고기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자, 아무튼 뭐 그렇고요. 자, 어쨌든 오늘 또 이제 최근에 이게 정말 반가운 인증이었어요. 반가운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상담 팀장님께 이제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이제 두 분 덕분에 원하는 바가 원금 회복이었는데 이뤄냈다. 원금 회복을 이뤄냈다랍니다. 그래서 와, 타사에서 굉장히 좀 손해를 많이 보고 오는 경우가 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하자. 이걸 한 번에 복구하겠다고 뛰어들면 손실이 더 커진다. 천천히 좀 해나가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어쨌든 그러면서 연장을 또 해주시면서 복구를 다 했다. 그러면서 또 너무 기쁘더라고요. 전 한편으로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또 감사 인사도 올려주셨고, 뭐 제일약품 현대모비스 앞에서 뭐 220 수익 보셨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인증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오늘 제가 올릴 영상은 이 에이치엘비 영상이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벤트도 공식적으로 종료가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영상을 시청하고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 이제 오늘 내로 연락을 주시는 분들께는 어쨌든 또 이벤트가 적용을 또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선착순 100분이긴 한데 100분 이제 아마 거의 다 마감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연락을 하셔가지고 좀 단타수장 보고 왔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면 또 아마 서비스 기간 좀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뭐 그렇게 그런 거 가지고 너무 째째하게 구는 그런 회사가 절대 아니에요. 회원님들을 항상 우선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어쨌든 공식적으로는 이벤트가 일단 오늘까지는 진행이 되고 있는 거니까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 혜택 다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저도 말씀을 좀 드려서 적용시켜 드릴 수 있도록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아마 오늘까지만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또 오셔서 여러 가지 공부도 좀 함께 하시고 시장도 보는 눈도 한번 길러보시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리딩도 받아보시고 당연한 거고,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또 힘든 시장 한번 이겨내 봅시다. 지금 안심할 시장이 절대 아니거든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한번 또 같이 극복해 나가 봅시다. 자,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가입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타 그 밖에 유튜브로도 충분히 도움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종료 전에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